3대째 하는 집이 아, 순대집이네요. 순대집. 아이고, 이게 많은 분들이 또 식사를 하고 계신데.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지금 이거 순대죠?
순대는 순대인데 그냥 순대는 아니고, 예.
네. 좀 색깔이 노란 게 좀 다릅니다, 이게.
이 부분은 막창입니다. 접힌 걸 곱창이라는데 이 막창이 기가 막히는 거라.
예. 네.
예.
근데 뭐 3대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어떻게 3대가 혹시 뭐.
아, 예, 사장님이 그 이북 분이신데, 예, 3대째 물려받은 기술 노하우를 가지고 이제 이 가게를 하시는데,
네. 아, 이북. 예. 예. 어떻게 만들지 저 구경도 하고 싶고, 사장님 한번 자고, 사장님 계신가요?
예, 예. 저 안에서 고기 쓸고 있던데 한번 가보시죠.
그러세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소나 돼지의 창자 속에 여러 가지 재료를 소로 넣어 즐기는 요리 순대 되시겠으니, 특히 철분과 단백질이 풍부해 영양학적으로 훌륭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사장님 맞으시죠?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저 손님들이 정말 이 자랑을 많이 하셔서 제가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 네.
아, 이 지금 이 돼지의 각종 부위들을 다 이렇게 다듬고 계시네요.
네네.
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소창 손질하고 있습니다.
아, 소창. 순대의 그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예. 직접 이렇게 손으로 작업을 하시네요.
네.
이곳은 돼지 소창 손질부터 꼼꼼히 정성 들여 하고 있으니 원산지 모를 순대랑 비교를 하지 말아요. 믿고 맛볼 수 있는 공명철 대표의 순대. 특히 내장의 비린맛을 제거하기 위해 밀가루와 소주를 이용해 깨끗이 세척 작업을 해주는 게 포인트랍니다.
아, 사장님 아까 이 막창 부위를 이렇게 손질을 하시네요.
네, 안과 밖을 냄새가 안 날 때까지 계속.
원래 막창이 냄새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네, 냄새가 많이 납니다.
아, 그럼 냄새 없애는 이 비법이 저 밀가루로 그리고 이 소주.
네. 네.
아, 이런 데 가지고 막 이렇게 문대고.
네, 계속 냄새가 안 날 때까지 비벼줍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냄새도 빠지고 육질도 부드러워지고.
네.
네. 작업이 참 많이 걸리겠습니다.
막창이 제일 힘들어요.
예.
다른 거는 다 쉬운데 조금만 세척만 하면 냄새를 제거하고 다 근데 막창 여기 냄새 없애는 게 제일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게 막창 순대가 또 귀하겠네요.
네.
예.
당일 들여오는 국내산 막창만을 사용해 그 맛 남다르다는 막창 순대, 특히 이곳을 찾는 손님들의 무한 사랑을 받고 있으니 순대가 아주 오동통합니다.
아, 아까 그 작업하신 걸로 만든 순대가 여기 다 있습니다.
좀 더 야채로만 들어가고 만든 순대고요.
야채 순대, 이게 이제 막창 순대.
네. 네.
예, 이 해보면 막창이 좀 두꺼워서 그런지 약간 노란빛도 나고요.
네.
예, 그러면 이 우리 순대 안에, 막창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양배추, 양배추 썰어 넣으시고, 아, 역시 부추가 들어갑니다.
네, 양배추. 네네.
부추, 버섯, 이게 선지입니다.
네. 네.
그죠? 예. 아이고, 좀 신선한 선지를 그대로 쓰십니다. 그죠?
네네.
역시 이게 순대 이게 생명은 또 선지 아니겠습니까?
네, 선지. 네.
당연히 철분이 많고, 그래서 이 빈혈 환자들한테 많이 쓸 수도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미네랄도 풍부하고 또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 예, 그렇게 우리가 또 물론 단백질 덩어리고 섬유가 없고 비타민 C가 부족한데 이렇게 채소랑 같이 섞어서 속을 만들면 아주 건강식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선지는 양배추, 부추 등과 함께 넣으면 응집력이 생겨 순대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효과가 있다는데, 찹쌀 순대와 채소 순대는 약 25분 동안 삶고 막창 순대는 1시간 넘게 삶아 부드러운 맛을 유지하는 것도 노하우란다.
막창으로 이제 순대를 만드셨어요, 그죠?
네네.
네.
너무 계시고요.
<laughs> 예, 소감 찍어보겠습니다.
모듬 순대는 막창 순대와 채소 순대, 찹쌀 순대와 머릿고기를 함께 내어주는데, 먼저 막창 순대를 이북식으로 소금에 찍어 그 맛을 음미하는 조병재 한의사. 특히 요 막창 순대는 이 야들야들 씹히는 맛이 일품이에요.
정말 고기를 씹는 느낌도 좀 들고 약간 이거 이제 그 막창의 어떤 느낌도 좀 드네요.
네. 네.
근데 이 야채가 많이 어우러지니까 또 뭐 찹쌀이 들어갔는가 봐요. 좀, 예, 좀 쫀득쫀득한 느낌도 들고.
국내산 찹쌀이나. 네.
이번에는 채소 순대를 맛보는 조병재 한의사. 채소 순대는 막창 순대와 달리 선지를 넣지 않고 달걀을 풀어 맛을 내는데, 선지가 없으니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흔히 먹는 순대하고는 조금 많이 다른 채소가 듬뿍 들어가니까 훨씬 식감도 좋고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네.
3대째 이 이북에서 내려온 전통 방법인데 이게 지금도 그러면 이북식 그대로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네. 계속 어머님 하던 방식 그대로 따라 하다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입맛이 조금 변함에 따라서 제가 조금씩 좀 다른 걸 이렇게 시작했어요.
예.
이어지는 이북식 순대의 유혹, 사골로 맛을 낸 진한 국물에 아낌없이 팍팍 들어가는 재료들. 요즘같이 일교차 심한 이 계절에 뜨끈한 국물로 마음까지 든든하게 채워주는 순대전골 아니 맛볼 수 없지예. 아따야 아따야, 참말로 푸짐하네요.
이게 순대 전골입니다.
네.
네, 순대 전골. 아유, 이게 좀 순대 전골 한번 제가 맛을 한번 봐야죠.
네네.
네.
버섯, 유부주머니와 대파, 양파 등 갖은 재료가 푸짐하게 들어간 순대전골. 특히 사골로 우려낸 깊은 국물 맛은 물론 뼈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조병재 한의사, 맛은 어떻습니까?
아, 이거 정말 담백합니다. 짜지 않고. 유부도 들어가고 정말 여기 이 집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갔어요.
돼지 내장 종류는 다 들어요.
네, 내장도 들어가고.
네.
예. 육수를 우려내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십니까?
6시간, 7, 8시간 걸려요.
6시간 동안 그냥 육수를 푹 구워가지고 그 육수를 가지고 전골을 만드시네요.
네. 네.
예.
시원한 순대전골의 맛에 제대로 반한 듯 먹고 또 먹고 오늘 체면 차릴 시간이 음지에 폭풍 흡입. 제대로 먹방 찍는 조병재 한의사, 순대까지 골라서 야무지게 맛봅니다.
그냥 순대만 먹는 것보다 또 이게 진한 육수와 함께 양념이 되어서 먹으니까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구수하기도 하고 그리고 씹히는 맛도 좀 더 쫄깃쫄깃한 느낌이 드네요.
네.
네. 근데 사장님, 아까 우리 손님들 말씀 중에 이 집에 오면 가자미 식혜를 꼭 먹어야 된다 이렇게 살짝 말씀하시던데.
네. 네. 예, 아, 예, 제가 드리겠습니다.
메뉴에는 없지만 알만한 사람은 알아서 다 찾는다는 가자미 식혜. 공명철 대표의 어머니가 이북식으로 직접 담가 손님들에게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곰삭은 그 맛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아, 이 우리 어머님 손맛이 있는 가자미 식혜.
네네.
예. 아, 우리 남쪽에서도 이게 예, 이런 생선을 가지고 식혜를 많이 만드는데 이 지금 이게 이제 가자미 아닙니까?
네. 네.
네. 그 조그만 게 이게 좁쌀처럼 보이는데.
예, 좁쌀 맞습니다.
좁쌀. 아, 그럼 이게 순대 먹고 같이 이렇게 조금 내주시는가 보죠?
네, 그 손님들 그러십니다.
예.
이 순대집에서 이 귀한 걸 내준다고.
아, 예. 그럼 제가 한번 가자미 식혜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예.
네, 한번 드셔보세요.
예, 생선 가자미는 비린 맛이 날 줄 알았는데 비린 맛은 전혀 없고 약간 새콤한 맛도 나고 담백한 맛도 나고 맵싸한 맛도 나고.
네. 네. 네.
<laughs> 예. 아, 그래서 일부러 감춰 놓으시고 이래 뒤에 주시네요.
네, 좋아하시는 분들만 드리고 또 이것 때문에 오시는 손님들이 많습니다.
네. 네, 가자미 식혜.
네.
야, 정말 예. 예전에 참 귀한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귀한 음식 맞습니다.
예.
지금도 귀한 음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아마.
예.
비린맛 없이 입에서 착착 달라붙는 가자미 식혜, 특히 물을 많이 넣어 시원한 맛과 새콤한 맛을 살리는 게 이 집만의 비법이랍니다.
아무래도 겨울은 맛있을 겁니다. 무도 겨울무가 맛있다니까요.
네. 이게 찬바람이 살 부는데 가자미 식혜가 겨울 별미로서 참 좋겠습니다.
네, 아마 최고일 겁니다.
네. 식혜 먹고 순대 먹고 수육 먹고 육수 먹고.
네.
예.
궁합이, 순대하고 또 궁합이 맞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laughs> 네. 네.
전통에만 머무르지 않고 새롭게 재해석했다. 시간과 정성, 손맛으로 만드는 순대부터 사골 육수의 진한 맛과 푸짐한 재료가 우러진 순대전골, 마지막으로 순대와 환상궁합을 자랑하는 가자미 식혜까지 맛본 조병재 한의사.
오늘은 3대째 내려오는 솜씨와 현대적 맛이 들어간 순대집에 왔습니다. 이 순대는 우리 조상의 지혜가 듬뿍 담긴 음식이지요. 선지에 풍부한 단백질 그리고 철분, 게다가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들어간 채소를 함께 넣은 우리 고유의 아주 훌륭한 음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늦어가는 가을 순대 먹고 활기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